동묘.
저희는 동묘시장 나왔어요. 데이트도 할 겸 구경도 할 겸. 린정쓰.
린정쓰.
사람이 엄청 많아요. 등산화?
어.
저희 내일 등산 가는데
고기 나와봐. 이런 거 이쁘다. 가볍다. 엄청 가벼워. 들어봐.
무거워야 돼. 근데 여보 사이즈가 딱 봐도 여보 사이즈가 없지 않아?
가벼운 게 좋은 거 아니야?
딱 봐도 여보 거 없지 않아? 사이즈? 왜 그런 색깔을?
원래 이런 색깔 이뻐. 내일 개치거든?
<laughs>
7만 원까지 드려요.
오.
지금 대리점에서 거기 핸드폰 가지고 검색해 보세요. 도봉산에서 파는 게 제일 싸게 파는 집이 있는데
네.
네. 오.
10만 2천 원 지금 팔 거예요.
신발 깔창. 여기 코털 깎기.
대박이다.
그게 주인이 아니라.
아. 근데 이런 거는 진짜 어렸을 때 어른들이 많이 했긴 했어.
어머나. 모자도 이렇게 있네. 빈티지인가? 다?
여기는 새 제품 같은데, 여기는?
수세미 사야 되는데. <laughs>
2,000원.
쪽파이도 2개 1,000원이네?
오. 고스트,
이게 구제다. 여기가 구제야.
아이고.
오. 내복. 와, 사람이 엄청 많아요. 엄청 많아. 와.
대박이야, 대박이야.
와. 뭔 말이야?
진짜 옛날에 반스 신발 하나 건졌었어.
여기서?
어. 딱 75야, 내 사이즈야.
오.
근데 사장님이 한 번도 착용 안 한 거래.
오. <laughs>
2년 신었다, 2년.
그렇다네요? 우리가 5,000원. 엄청 싸다.
뭐하냐고 안 주는데, 이씨. 안 그래요?
평택치도 골동품 같아. 30만 원. 우와. <laughs> 우리 강민이 오늘 여기서 양말 샀어야 됐네. <laughs> 아까 동네에서 양말 좀 샀거든요. <laughs> 도톰해?
도매 같아.
도톰하냐고.
많이
밥솥에 냄비에 오메 별걸 다 파네. 어? 짤순이다.
그렇네?
와, 오이지 짤때 저거 이거 더해.
테팔도 있어.
짤순이 3만원. 와, 씨. 저거 득템할 수 있는 건데. 저거 다시 사서 당근마켓에 팔아도 <laughs> 5만원이면 사겠다.
<laughs> 진짜 그래서 많겠다. 여기서 괜찮은 걸로 해도 되겠다, 그거.
와. 우와. 괜찮은 게 은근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AS 돼요?
안 되지.
<laughs>
와. 어떤 사람이 저런 거 시계를 골랐는데 롤렉스를 샀어.
응. 응. 근데 진짜였어?
근데 궁금해서 진짜 감정받는데 진짜였던 거야.
아, 진짜 그런 사람이 있어?
옛날에 있었어, 한 명.
뭐 100만 분의 한 명 아니야?
그렇게
오늘 토요일이라 그런가 사람이 엄청 많아요. 요 근처에 떡볶이 유명한 데가 있대.
여기?
여긴 토스트래.
여기 토스트랑 유명하잖아.
무한도전 나온대. 아니, 런닝맨 나온대.
밀가루랑.
나 런닝맨 나온대. 아, 여기다 떡볶이.
거기야?
여본 토스트지?
여기 뭐 아무 상관없어. 1,000원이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찹채. <laughs> 아. 사장님, 저희 떡볶이도 드셔야 돼요. 맛있네.
오.
떡볶이. 뜨거워. 나한테 뜨겁죠, 엄청.
좀 불어야 돼.
오, 진해. 떡볶이. 새콤하다고 있거든.
먹었어?
먹었어. 새콤달콤. 아, 떡볶이 맛있었음.
양이 너무 적다.
<laughs> 요즘 근데 3,000원짜리 떡볶이 없어? 이런 데에서 이제 골라 잡는 거지.
진짜
그치?
전복이 있네, 전복.
두 장 5,000원. 데님.
근데 옛날보다 좀 많이 올랐대, 금액이.
<laughs>
와이키.
진짜일까? 가짜 아닐까?
짭이지.
와, 이게 진짜 심지어 조져서
운동화 봐라. 와. 어머, 에르메스가 있는데? <laughs> 아이씨, 아니야.
진짜 할 수 있는 거야.
절대 아니야.
두 장 보면 말은 할인해줘.
<laughs> 여기는 사이즈가 좀 큰 건가 보다. 여기 또 등산.
아니, 나는 지금
280 있다. 280. 85도 있고 75. <gasps> 저걸 루이비통 진짜일까?
진짜 가짜야.
<laughs>
나이키 이쁘다. 이 구찌도 있네. 오프화이트 작게.
구짜 아니야? 이거 구짜? 그냥 이거 화이트야.
아, 들어가 볼까? 들어가 보자.
가보자. 정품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, 가격이 한 10만 원대에는 하더라고요.
어.
집업이. 그것도 봄, 가을 거가. 아, 시계. 여보, 다 가짜야. 이거 딱 봐도 프라다네? 근데 진짜일지 아닐지.
대신 향수도 그냥 티가 나는 거야. 그렇지?
그러게.
향수를 3분의 2 가격만 받아도.
<laughs> 아, 이뻐.
첫잔 이쁘다 이거.
뭔가가 아기자기한 걸 좀 많이 판다, 이쪽은. 이거 뭐야? 지비츠야? 이게 뭐야? 그 장식이야? 뭐야?
지비추 아닌 것 같은데?
지비츠는 아니야.
근데 그런 건데 퀄리티 차이가 더 많이 나요. 그래서 일판이
빈티지네.
항공.
응. 내가 제일 싫어하는 컬러. 어머. 청소년이 와서 사면 어떡하냐. 핸드폰 케이스도 팔아요. 여기는 안 파는 게 없어. 사람이 진짜 많아. 뭐 10대, 20대, 뭐 70대까지 엄청 많네요. 운동화.
엄청 많네. 그래? 다 있어, 부러. 들어가 볼래?
아니야.
금액이 바지가 다 10,000원이야. 10,000원부터구나. 10,000원이 아니라.
이거다, 이거다. 7천, 7천, 7천.
<laughs> 아디다스 저지 35,000원부터.
사인인가 보다.
유니폼도 팔아. 와. 지갑이랑 벨트랑 다시 한 바퀴 돌고 원점으로 왔죠. 요런 데 보면 참 신기한 물건들이 많아. 처음 보는 물건들이 많아. <laughs>
와, 대박이다.
대박이다. 여기 지리골목이잖아.
응, 지리골목.
가짜겠지. 찌는 이렇게 팔면 안 되지. 동묘는 빈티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성지예요, 성지. <laughs> 한 번쯤 구경 오셔서 데이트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<laughs> 다음에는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데이트합시다.
그래.
<laughs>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